어, 네.
Being eaten alive by wild
그
어,
dogs
각자 찍어야 되는지
오.
right now is a testament to your
뭔지 모르겠거든요.
아, 오.
competenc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nd possibly just the whims of destiny. Good work in any case.
가방이 없나? 가방을 좀 큰 걸로 바꾸고 싶은데.
가방이 많이 커져봐야 제가 경험한 걸로는 삼십오까지 봤습니다. 삼, 아니 삼십육.
아, 별로 안 되네.
네. 이게 삼십에서 삼십육 왔다 갔다라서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
음. 오케이, 우선 쾌는 받았어요.
예.
에이케이 한번 갈아봐야 되겠다. 어, 에이케이 이거 보인다.
Hey, I got what you need.
정비 한번 해야겠다.
Step right up and take a look.
아, 안녕하세요.
야야.
어디 계세요?
그 안에 들어와서 정비 한번 하시고 업그레이드 할 거 하시고 이제 또 할, 하러 가면 됩니다.
It's okay, I get it.
예.
클래식 에이케이 천구백사십사, 엠포 왜 천구백오십 뭐야? 아, 렙업해서 이게 정, 전체적으로 데미지가 올랐나 보네.
Finally, a clinic. Gotta start somewhere. We've got enough staff to start tending to the public, but we've got our work cut
아, 총 레벨업 해요. 많이 쓰면.
어, 어.
out for us.
맞아? 총이 레벨업 하는 거야? 내 몸 자체가 레벨업해서 데미지가 올라간 것 같은데?
아까 총도 레벨업 하던데?
그래? 그래?
네, 아까 저거 오 대 썼어요. 총 레벨 사였는데.
그거 그냥 저거 아니야?
제한?
어, 제한 아니야?
그런가?
엎드려.
죄송합니다.
아, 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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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다가 코로 넘어왔어. 에이,
슈퍼 구십이 뭐지 진짜? 샷건이구나.
뭐 희한한 게 있더라. 슈퍼 구공이 나도 보니.
음, 오, 좋은, 좋은.
야, 이 파란색이 진짜 좋다, 아이템이. 초 보조품을 사야겠다. 안 뜨네.
I ain't gonna be here forever.
Best in the bar right here.
깽깽.
아머 삼십 올라가면, 아, 이거 살까? 파란 색깔. 응.
에이케이가 좋을 것 같다고? 왜? 에이케이 반동 장난 아닐걸?
그 뭐지, 그립 달면은 개 좋아요.
어. 데미지가 이백구십삼?
와, 개놈의 데미지 이백구십네.
개 세네.
데미지 너무 센 거야 이거?
개 좋은데? 네, 개 좋은데?
어, 내 엠포 이백팔십, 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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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이십육.
이백삼십육이네.
Man, I love making
그러네.
네, 그 정도.
deals.
그러네. 이, 이거 저거 디피에스만 봐서 정할 게 아니었네. 잘못하면 팔 뻔했다 야.
어, 소음기 달아야겠다, 엠포에.
근데 뒤, 이게 가끔씩 이렇게 뒤 배경이 날아가는 건 뭐야?
It's here that's calling your name.
아웃 포커싱이야?
이게 아웃 포커싱도 있고 그래픽,
<laughs> 뒷배경 뒤에 아니 뒷배경 뒷배경이 남색이 돼버리는데 그 곤색?
아, 그, 그래픽 오류.
안에 있으면 그렇게 되던데.
아, 그게 오류야?
네, 그래픽 오류. 저도 그거 경험했어요. 그래픽 오류 그냥. 음, 버그.
그립 레어 이상 써야 된다고? 레어라 그러면은 초록색 이상? 파란색 이상?
초록색, 초록색.
Hey, check these babies out.
스킬 파워 팔백삼십. 돈 구백삼십육. 소음기? 소음기 살까? 소음기 있으면 뭐 좋아?
소음기 있으면은, 소음기로 만약에 쏘면은 진짜로 적이 못 찾을 때가 있어요.
Got a hell of a selection.
아, 어디서 쏘는지?
네, 그래서 막 두리번 두리번 거려요.
그냥 막 에너지가 투투투투 달고.
네. 근데 저거일 때, 스나이퍼 같은 거일 때, 스카나, 그러니까 단발총일 때
어. 음, 음, 음.
여러 발 쏘면 알아보더라고요. 또 금방.
음. 야, 이거 다는 게 훨씬 좋은데? 반동 제어 삼 점 오 퍼센트면 별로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죠.
이게, 훨- 이게 훨씬 좋은데? 우선
정리 한번 싹 해야겠다.
줄어드는 건 없네. 저거 원래 보통 저거 단다고 하면은 좀 줄어들고 그러는 게 있는데.
네.
형, 소음기 달면요.
어,
저 엠포 소음기 달았거든요?
And what's your ass
어.
반동 개줄어드는데요, 그냥?
up there, huh?
반동이 개쩐다고? 반동이 줄는 거 아니고?
걔 엄청 줄어요. 엄청 많이 줄어요.
아, 준다고.
원래, 원래 소음기가 이거는 지금 공용으로 가는 것 같은데,
네, 진짜 많이 줄었는데?
어.
소음기 달면 보경 아시죠? 그 어떤 게임에서는 반동 주는 거.
네.
그거 왜, 왜 그런 거예요? 그거 좀 서-, 이해해 주-, 이, 설명 좀 해주세요. 저 그거 모르겠더라고요.
소음기를 달면은 반동이 왜 줄어드냐고?
예.
글쎄. <laughs> 나도 군, 나도 군대에서 소음기를 안 껴봐서 그건 모르겠네.
이게 희한하더라고요. 어, 게임마다 다른데 어떤 게임에서는 소음기가 소음기 역할만 하는 것도 있고, 어떤 데서는 소음기 달면은 반동도 줄고, 근데 사거리가 좀 줄긴 하던데, 음.
사거리는 줄지, 확실히.
그거 왜 그런지 모르겠더라고.
탄속, 탄속이 줄어드니까.
와, 그 형, 소음기 소리 진짜, 좋- 진짜 좋다.
아, 그런 거야? 탄속이란 게, 어, 그러겠네. 신기하다.
두 번째 걸, 두 번째 서브, 서브 총을 엠포로 해야 되겠다.
그냥 스나한테 다는 게 좋겠다, 형. 그래도 그냥 스코프는요. 이마저는.
그러겠죠?
예, 점사로 하고 스코프 다겠다. 아, 스나이퍼, 스나이퍼 다겠다. 오케이, 저 다 했어요. 나왔어요.
나도 끝! 아, restock하고 가야지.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그 아까 저기 뭐냐 입구, 입구 들어올 때 보면은 오프라인 세 개 있는 거 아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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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거기 보면은 우리가 지금 삼, 삼백이십일 거예요.
네, 거, 메디컬, 십 퍼센트.
삼백이십.
네.
어,
이거 사백만 되면은 스킬 하나 더 열 수 있거든요. 근데 쓸 수는 없는데 원래 있는 스킬이 조금 효율, 효율성이, 예, 효율성이 좀 세지더라고요.
음. 세지는 느낌이야?
그래서 그거까지만 하고 다크존 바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와, 개멋있어. 씨, 어, 게임, 이 게임 개재밌어. 이 총 갈 때 이 소리 봐. 나 이 소리가 너무 좋더라고. 어저께 내가 내 게임 내 거 하고 있다가 함군이 거 방송 들어가서 봤는데 이 소리 때문에 이거 개 하고 싶었다니까. 이거 소리 이거.
그러니까 이거 은근히 좋아.
형, 소음기, 형, 소음기 한번 소리 들어보실래요? 잘 보세요. 어, 소리 개 좋아.
함군이 함군이 닉네임 보고 햄 햄 거린다고?
응.
어저께?
아, 어제 미국 급식 아이가 햄, 햄.
어, 형, 엠포예요, 함군요?
진짜.
엠포랑 스킨 나와서 스킨 먹었습니다.
스킨 난 거예요? 와, 이쁘다.
주황색.
오, 개, 개 이쁘다. 가자 가자.
네, 가십시오.
이컨, 이컨이.
나는 에이케이는 아무리 봐도 그냥 원래 그 상태가 제일 이쁜 것 같아.
제일 예뻐.
어, 뒤에 원목 달려있고.
어, 어, 그, 그게 너무 그 막 고급스러운 느낌 뭔가.
어, 어. 에이케이는 에이케이만의 멋이 있어. 카라시니코. 미국은 급식이 아니라 도시락이라고? 아니야, 미국도 급식 아니야?
도시락인가?
미국도 급식이지. 뭔 도시락이야. 미국도 급식 아니야?
하여간 미국 초등학생 같은 느낌의 아이들 세 명이랑 했는데
미국
어.
밥 개쩔게 나올 것 같은데, 막, 푸딩 나오고, 케이크 나오고.
개재밌었는데.
걔, 걔네는 우선 기본적으로 식단이 단백질 식단이야.
음, 맞아.
우린, 아, 나 고등학교 때 도시락 먹었거든요, 형?
고기 조져 진짜. 어.
진짜 그 학교 급식 바꾼다고 일 년 동안 도시락 먹었는데, 와, 진짜 아예 쓰레기였어, 쓰레기.
어.
어? 뭐야?
나 왜 이렇게 대놓고 쐈니? 나 뭐니? 뭐하니? 어, 쉣.
아, 앞에 안 보여.
오른쪽 둘, 오른쪽 둘.
오른쪽 둘, 오른쪽 둘.
마지막 하나. Good, good.
호! 사이다다.
Holy shit! 이 제일 먼저 열면 레어템이 잘 나오는 것 같아.
음, 안 나왔네. <laughs> 안 나왔네요?
물 나왔어, 물.
어, 서,
물 나왔어, 물.
어, 물 나왔어.
서로 씨.
문염이다. 안키모티.
안기모.
어, 여기도 아이템 있는 거 아니고? 어, 여기 아이템 있다. 아이템 박스. 아예 이 실제 아이템 박스. 오, 나이스
오.
오.
글러브.
아, 빨리 봐. 어.
빨리 열래.
오, 폴리스 엠포. 오, 총 났다. 나이스.
흰색이야? 흰색이야?
아니, 주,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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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색, 녹색, 녹색. 오!
어, 그거면 높은 건데? 좋은 건데?
좋다. 어, 어.
아, 나도, 어, 폴리샘프 좋아. 나도 지금 폴리샘프야.
어, 근데 원래 있던 거보다 구린 것 같아.
난 에이케이.
아, 원래 있던 거보다 구려.
어?
아.
나 가방 얻었다.
가방? 헐.
가방 비싼데?
와, 가방 개 좋아.
가방 천 원씩 하던데?
저 초록색 가방이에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근데 이거 아쉽다.
근데, 근데 이거 뭐
이거 테스트에서 딱, 오, 딱 그, 다시 돌아왔을 때 이걸로 그대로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아마 안, 안 될 거야.
리셋일걸? 가자, 가자.
그 사백사십 됐거든요, 저희. 그러니까 베이스 찍어서 빠른 이동 해가지고 빨리 가셔서 저 뭐야 스킬 찍고 이제 거기 가면 돼요.
어, 어. 어. 스킬 하나 찍고.
거기 뭐지?
오케이. 그 다음에 레벨, 레벨업 하고 가자.
거기. 함군님 저한테 가 있는데 후원해도 될까요? 아, 뭐 저야 감사하죠. 후원 별풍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두 분은?
네?
그, 감사하지 않습니까? 받으면?
별풍선이요?
네, 별풍선 뭐 후원 캐시 이런 거 받으면 다 아리가또 thank you지 않습니까?
저 바로 바지 내리죠, 저는.
진짜 누가 어, 나 하는 거 이렇게 하고 재밌어하고 봐주고 어, 거기다가 후원까지 해주는데
어, 저, 저는 바로 바지 내리고 바로 박수 치죠.
바지 벗고 소리 질러!
어, 아우, 창문 열려.
저는 받아본 적이 별로 없어서, 예, 그런 적이.
창문 열려있네.
네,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예, 저는.
진호님,
스케치고 있어요.
진호님,
예?
제가 백 개 주지 않았습니까?
그게 그게 있잖아요.
아, 음.
꼭 줘야지 주는 게 아니에요.
네. 함군님.
그 수입을 본인, 네?
함군님. 그, 왜 그러세요, 또?
이거 왜 이렇게 도착을 못해, 애들이? <laughs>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그거 스페이스 한번 눌러야 돼요.
우리 왔는데?
아, 아, 눌러야 되는군요.
Nobody's gonna give you a better deal. Too bad nothing caught your eye.
어, 가방 비싼 거 있다. 아, 사고 싶다.
If I don't have it, you don't need it.
그럼 이제 이거 supply 사백사십 넘었으니까 안에 들어가서
See you later.
사백, 사백짜리 있어요. 그거 열릴 수 있어요. 어, 열었어요, 저도.
사백짜리 할 수 있어요.
Better selection.
위층, 위층 가면?
어, 열었어, 열었어, 저도.
네, 거기, 아니, 그 일 층에 있어요.
어디?
일 층에 그, 우리 아까 힐 배운 데 있잖아요.
일 층 아까 그 힐 배운데.
아, 아, 저 안쪽?
아, 아, 항문요.
야?
아, 이거 스캔 바꿀 수 있네.
스킬 바꿀 수 있다니까? 근데 많지는 않다고요.
어, 그 스캔에서밖에 못하네요.
네, 스킬이 있기는 한데, 그러니까 베타에서 쓸 수 있는 게 한정적이에요, 지금.
음.
그러니까 큰 스킬, 큰 스킬.
음, 맞아, 맞아.
이건 뭐야?
큰 스킬을 바꿀 수가 없어.
아, 베타라고 건들, 건들 수가 없다네.
쿼,
음.
콰, 콰라, 쿼런틴이 뭔가요?
쿼런틴 배우면은 펄스 있죠, 펄스.
네.
펄스에서 딴 걸 막 바꿀 수 있어요. 뭐 Recon Pack이라는 거 있고, 뭐 Scrambler, Tactical Scanner 이런 거 있는데,
어, 어, 어. 아, 여기서 또 바꿀 수 있구나.
이런 걸로 이제 스타일을 바꿔서 쓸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음.
근데 어쨌든 배,
펄스인데, 음, recon pack이냐?
음,
Scrambler냐? Tactical scanner냐?
음.
음, 다른 분들은 뭐 했습니까?
그리고 perk, 저는 그냥 펄스는 기본으로 합니다.
음,
그러니까 펄스로 하면 애들 어디 있는지 아니까 그냥 무난하게 그거 생각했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뭐 보면은 recon pack이 아마 range 거, 범위 증가,
음, 네네.
그리고 그 다음 게 pulse protect user and ally from host 좌좌.
어, 범, 범, 저도 범위 증가 해야겠네요. 이 제가 보니까 스킬을 저, 저거 에너지 힐링, heal skill을 잘 안 쓰더라고요, 제가. 스킬 좀 바꾸겠습니다. 저.
그리고 하나는 increase when attacking any hostile target.
저도.
공격 시 스캔된 애들은 데미지 더 올라가는 것도 있고.
음흠. 우선 저는 범위 증가시켰어요.
예.
가시죠. 뭐야?
그러면 가, 가, 또 이제 그러면은 다 했으니까 무턱대고 이제 Dark Zone 가볼까요?
음. 야스, 야스.
음, Dark Zone 이- 입성 입성하러 가십시다. 그러면 또 거기까지 걸어가야 돼요.
칠, 어, 칠, 칠 됐습니까?
근데
가는 길에 칠 되려나?
아마 잘하면 가는 길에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 앞에서도 전투 하나 있는데 잘하면 되고 잘하면 안 되고 잘못하면 안 되거든요.
응.
음, 잘한 애매해요. 왜?
그럼 잘해야 되겠네.
왜냐면 이게 생각보다, 아, 그러면 이거 한번 돌고 갈까요? 저거? 여기?
어, 어떤가?
아까 거기 고랩으로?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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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고랩이랬는데 hard로? Hard로 한번 돌고?
형들 얼마나 남았어요, 경험치?
그래, 그래, 그래.
저 반, 아직 반.
나는 진짜, 난 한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아니, 왜 이렇게, 난 반 남았는데, 아직?
음, 나, 한, 나도 한 사 센티미터?
뭐 안 하나?
너가 아까 전에 막 주워 먹고 그래야 되는 걸 안 주워 먹은 거 아니고?
어, 그런가?
파티장님, 지금 진호가 파티장인데 여기서 F 누르시고
네. Hard로요?
어, difficulty hard로 해주세요.
네, hard로 바꿔주세요.
야스, 야스, 야스.
아, 역시 도핑은 커피 도핑이 오진다니까. 어, 이거 집중 얼마나 해서 게임했는지 지금 한 새벽 한 두 시 된 것 같네요.
어, hard 됐어요.
느낌.
아, hard 되셨습니까?
네. Hard 됐죠?
드, 들어, 네, 된 것 같은데요?
네.
가, 갈까요?
네, 드, 드, 들어가시죠. 리플레이 하셨죠?
We've got a lot of hostiles inside, Agent.
아, 되는 것 같네요.
They're holding Doctor Kandel and her staff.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뒤로 나와.
오!
We need those personnel back at the base so we can get the
<laughs>
깜짝이야.
medical wing functional.
자, 스캔.
위에 있어요.
어, 뭐야, 이거 레벨 일짜리인데요?
위에 내려오네요, 내려오네요.
이거 만약에 제대로 들어왔으면 칠짜리로 바뀌는데? 그냥 합시다.
사, 사짜리가 나오네, 사.
아, 다시 합시다, 다시, 다시. 아, 다시 해, 다시 하면.
네.
다시 할 수 있어요?
이거 하기 시작했으면 끝내면 됩니다. 그냥 끝내야 돼요. 괜찮?
아, 극혐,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빨리 끝냅시다, 그냥.
내가 뭘 안 건드려나 보다. 그러면 설정했는데, 아까 hard로.
괜찮아.
아, 야, 이거 에이케이 오진다, 데미지. 와, 아까 엠포랑은 아예 느낌이 다르네. 그냥 막 피가 다, 이게 진정한 총이지.
우리가 이제 세졌으니까.
If you patch me into the security system, I might be able
스캔 한 번만 때려주세요.
네.
to find Kandel's location.
네, 어, 네, 하려고 그랬는데, 터, 네, 다 썼네요, 스캔, 네.
아, 근데 heal을 별로 안 쓴다, 진짜.
음, 힐 안 쓰게 된다니까.
어, 나도, 아, 저, 저 스캔 좀 찍을게요.
아, 아줌, 아줌마하고 얘기 좀 하고.
Patched in. Let's see what I can find. Can you see the C C T V feed? Looks like Kandel and her staff are being forced to treat their wounded. That's the only reason they're still alive.
아, 스팀 하시는 분들 지금 슬슬 뭐 스팀 작동하기 시작하나 보네요.
아, 그렇습니까?
네, 축하드립니다.
It looks like they've got people upstairs, in a restaurant.
자, 어, 오케이, good, good 스킨. 음. 아, 저 안쪽에 다 있다.
There's a lot of these guys, but if you use cover, you should be able to pick them off without making yourself a target.
전 앞으로 좀, 좀 달려갈게요. 옆에서 치는 걸로 난.
스캔 한번 때릴게요.
오케이. Good. 자, 수, 저 수류탄부터 제낄까요? 왼쪽에.
네, 그러셔도 됩니다.
자, 슛! 샤샤샤샤샤. 샤샤샤.
수류탄, 수류탄! 조심!
어, shit! 어, 신경마비!
네!
스캔.
어, 죽을 뻔했다.
이제 우리가 좀 세져가지고 다행히.
아하, 참말로. 샷!
오!
샷!
Nice!
그래서!
자, 어글 끌게요. 옆에서 쏴주세요. 정면에서 어글 끌게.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붙어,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오케이. 그래서 버리고.
끝, 끝.
컷!
Clear.
Kandel and her staff are still upstairs, stashed in the kitchen at Kobe's.
Clear, clear.
바로바로 가죠, 그냥.
아, 개재밌네.
가시죠!
함군이 형 피 없어요.
Word is that they've really trashed the place.
저 피 있습니다.
It would have broken my dad's heart to see it go to hell like this. We used to watch games there together.
들어오세요.
야.
문 닫습니다, 손님.
Yes.
이 층입니다, 손님.
I think it's better my folks didn't live to see any of this.
내리세요.
But then I think about all the people doing their best to keep going.
그 방패 들고 소총을 들 수 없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 겨드랑이에 끼고서 견착하고 쏘면은 아마 어느 정도 가능은 할 텐데 에이케이 같은 거 한 손으로 쏘면은 손모가지 바로 부러질걸요?
That's who we do this for, Agent. Go get 'em.
연사로 갈기면?
그렇죠. 예, 위험하죠.
To get to Kobe's, you'll have to pass by some contaminated areas.
그, 그 정도 막을 수 있는 손목이면은 어 거의 이 어, 도턱의 최강자가 아닌가.
There used to be plenty of sick people being treated there before they got shot. So be careful.
어, 어. 그렇죠. 남자고 여자고 죽습니다.
음.
아!
이렇게 스캔 됐어요, 형. <gasps> 많아요, 많아요. 갑니다. 바로 갑니다.
<laughs> 아이 개웃겨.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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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형, 김오띠.
아, 총소리 개 좋다.
스캔.
자, 잡아 당기면서 쏘기 좋네. 저 삼천 남았어요. 이천. 경험치 이천 나.
오케이.
왼쪽 왼쪽. 탄수 한 번만.
그 여기는 아까랑 같은 전술로 하시면 됩니다. 그 수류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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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스캔에서도 형 종류 있잖아요. 다 종류, 그, 다 뭐, 다 다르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게 뭐예요?
음. 스킨이요?
네, 아니요, 스캔, 스캔.
스캔, 그러니까 스캔은 다 케바케.
어, 박스 여기 있어요.
오케이. 자, 스캔 날릴게요.
잠시만, 여기, 여기, 여기 깔아놓을게요, 좀, 여기요.
Keep your heads down and keep it quiet.
저 와요 와요 와요.
여기 깔아놔요.
정면 와요. 갈겨 갈겨 갈겨.
어, 끝났어요, 이제.
하나 더 와요, 하나 더.
샤 샤 샤.
어, 한 번, 한 번 더 온다. 어, 도구 형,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살려줘 살려줘. 안 보였어 안 보였어.
<laughs>
어, 돼질 뻔했네. 어, 어, 여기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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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 새끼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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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The escort party's taking heavy fire from the roof.
Good.
아, 이 미친 놀래라.
They can't move until you get up there and take down that gunner.
아이씨. 어? 엠 팔칠공이면은 이거 레인보우 식스에서 쓰는 개 사기 shotgun 아닌가?
Shotgun.
아니 이거 오칠공인가?
All yours, Agent.
어, 이것도 경험치 많이 얻는데?
음. 이거 깨고 나면 렙업 할 것 같아.
네.
Good, good, good.
이거 지금 제가 울트라 옵 아닌가요? 하이옵인가?
전 딱 중간 옵션인데. 컴퓨터 좋으시네요, 버거님.
아이, 저, 뭐, 그걸로 먹고 먹.
저도 되, 되는 선으로 했는데.
Alpha Escort, we have an agent on the roof. Has Kandel made it to your position?
저도 아까처럼 그냥 뛸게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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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좋을까? 진호가 또 잘 못 먹으면 어떡하지? 경험치?
응?
그냥 그렇게 하죠.
아, 뭐 어차피 일, 뭐 얼마나 차이 난다고? 일, 이 층. 제도 좀 가서 업하면 되죠.
그래픽, 어,
저는 그냥 high로 했습니다. 울트라 말고.
음, 울트라 맞습니다. Custom, custom ultra입니다.
와, 소음기 개 좋아.
못, 못 알아보지.
어, 파란색이다.
어.
파란색 템이다.
어! 어디, 어디, 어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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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코앞에.
진짜?
어.
좋겠다.
나 어머해줘. 흥분아.
네.
거의 기관총.
간다!
샤샤샤샤.
어, 파란 거 나왔다.
그치, 갑자기 hard 맞, hard 맞나?
예. 이거 hard면은 레벨 칠짜리 나와요, 애들.
아, 그래. 약간 찐따 났네, 지금.
약간, 그래도 뭐, 무난합니다.
자, 스캔.
어, 미친! 나 너무 먹고 있어. 어.
와, 경기관총 너무 튄다, 이거, 근데.
야, 먹어야 돼. 뭔지 모르지만 먹어. 오른쪽에 극혐이 하나 뛰어올라가라고요.
옆치기!
조심하세요.
옆측이 있다고?
아, 제가 옆치기 했어요. 어, 보스 왜 이렇게 세?
보스니까.
어, 보스 레벨 낮은데 센데요.
수류탄.
오케이.
오케이, 보스 잡았어요.
나, 나 이거 끄, 나 이거 깨면 업한다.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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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고생.
오케이. 이백
아,
You're off to a good start,
남았다.
고생했어요.
Agent.
고생했어요.
Wish I could have had your back out there, but I think we make a hell of a team anyway.
아,
When you get back to the base, we'll talk to Kandel, and we'll see what she can do for us.
걔 진짜 real 코딱지.
아. 좋다, 좋다.
Real 코딱지 남았다.
바로 hard로 달립니다. 단판.
어?
하, 한 번 더?
또 한 번 더?
Hard로 한 번 더 갈까? 이거 hard로 하면 꿀잼일 것 같긴 하다.
Hard로 하면,
아니 지금 너 얼마, 몇 센치 남았어?
저 얼마 안 남았어요. 한,
그러면은, 그러면은 거기 어차피 dark zone 가면서 거기서 깰까?
근데 하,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콜.
Hard로 하면은 지금 난이도 한 이 점 오 배 체감.
아, 그러면 좀 힘들겠다.
왜냐면 레벨이 애들이 팔짜리가 나와요. 우리가 지금 했던 것보다 훨씬 어려워서. 근데 우리 무기가 지금 무기가 팔, 칠은 아니잖아요.
아 진짜로? 그치 그치 그치.
네, 그 무기가 좀 딸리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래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쓱.
슥.
슈.
네, 형님도 문 열어놓겠습니다. 자.
예, 감사합니다.
Yes, 난 오른쪽.
저도 오른쪽으로.
아, 힐이 좋네. 어. 형, 근데 heal 바로 못 써?
우편향?
Heal 한 번, 한 번만 딱 살짝 누르면 돼, 살짝.
어, 그래도 난 장전하던데?
함군, 함군님
이렇게.
그러니까 저, 그렇죠?
우편향이신가요? 우편향?
우편이요? <laughs>
이거 또 채팅창에서 또 이거 한번 파란을 불러오겠는데 이거 잘못하면. <laughs> 그렇죠래.
네, 베이스 캠프 가야겠다.
지금 어디 가니?
캠프야, 베이스 캠프. 여긴데.
어?
좋았어.
Unable used 뭐야? 스킬? 이제 Dark City 이제 곧 들어갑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제 Dark Zone입니다, 이제. 아.
다, 다 Dark Zone이군요. 네, city, city가 아니라 거의 city,
다크, 예, 다크, Dark Zone, Dark City, 뭐, 뭐, 그게 그거죠, 뭐.
거의 city 백. 네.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서로 알아들으면 되기 때문에. 음. 엄마한테 아빠라고 부르고 이모라고 불러도, 어? 엄마가 자기 엄마인 것만 알면 되죠.
아, 인정. 네. 참 어떻게 말씀을 저렇게 예쁘게 잘하실까?
저희 엄마가 저보고 자꾸 어머니 그 여동생, 저희 막내 이모 이름을 불러서,
어머니가 너한테?
어, 자꾸 나한테 막내 이모 이름이 지인데 지희야 지희야 이래 자꾸.
Nobody's gonna give you a better deal. You'll be back one of these days.
내가 왜 지희야? 지희는 엄마 여동생이고.
Best in the bar right here.
<laughs>
I'll be here when you change your mind.
아이 개웃겨.
Look who it is.
메, 매그넘? 매그넘이 남자의 로망이긴 한데 팔자. 팔지 말까? 뭐 아까 파란 거 나왔는데?
옷, 옷 아니에요?
아, 옷이 나왔나? 옷도 파란색이 나와?
장비가 옷이 약간 그 에메, 에메랄드 뭐라 그러지? 청록색?
응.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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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였어.
그런 거.
어, 어.
옷이 약간 그런 색이고,
맨날 옷이네.
음.
그거는 이제 저색입니다. 파, 하늘색 같은 거 약간 무기는.
아, 그럼 옷인가 보다. 아까 전에 나온 게. 아, 맞네.
어, 내 엠 십구 먹었는데 데미지 진짜 세네? 데미지 사백이네?
야, 야, 완벽한 등산복 먹었다 지금 나. 오지는 등산복?
이거 멀리 펴도 진짜 근데 거지라서. <laughs>
어, 인정합니다.
뭘 입혀놔도 흔히 간지가 안 나요. 간지가.
인정.
인정, 인정, 인정하는 부분이잖아요.
인정, 인정, 개인정. 지나가던 강아지가 갑자기 고개를 끄덕거리면서 개인정 하는 부분이고요.
어, 거의 형 지금 둘령 같았어요.
아니야, 둘리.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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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인정.
왜, 어, 약간 좀,
레알 마드리드급 인정하는 부분이고요.
약간 좀 듣기 싫어야 돼.
어.
포인트는.
아, 맞아.
인정, 인정. 막 이렇게 해야 돼. 약간.
예, 약간 그런, 어,
어. 자, 조금만 듣기만 해도 약간 토할 것 같은, 약간 토끼 살짝 올라오게.
약간 짜증기 올라오고 막. 어, 맞아.
음. 살짝 머리 쭈삐 서야 돼.
맞아.
음.
Sold.
더블 배럭 진짜 세구나.
Whatever you need, I got. 아, 엠포 빼버리고서, 아, 레밍턴.